Oh no. 다만 왼쪽으로 보면 이렇게 너무 위험하긴 해가지고 진짜 사람 있다. 사람이랑 마주치겠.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 딱 이 주변, 이 산속 딱 이 정도 들어오니까 굉장히 좀 흥미롭네요. 확실히 이 정도 깊이로 들어와야 좀 흥미로운 것들을 느끼고 보고 이렇게 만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 되게 시원하다. 공기가 진짜 상쾌해요, 상쾌. 그냥 신선이라는 단어가 너무 적절하고 뭔가 탄 냄새, 이 참숯 공장들이 있는 거 보아하니까 나무를 태우는 느낌인데 그 되게 싫은 탄내가 아니라 와, 뭔가 깨끗한 탄내가 나요. 이거 말로 표현하기 좀 어려운데 진짜 자연의 탄내, 깨끗한 나무를 태워야 날 것 같은 그런 냄새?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런 일 차선 길을 가야 조금 재밌단 말이죠. 와, 어디까지 길이 이어지는 거야? 아. 와, 산 속이 너무 깊네요, 진짜. 오, 왼쪽에는 시동 걸려있는 농사 기계들. 사람이 지금 있단 뜻이죠. 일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바람개비의 의미는 뭘까? 짖지 말아줘. 하지 말아줘. 헉, 뭐야? 어, 잘못 들어온 건 아닌데? 와, 개가 진짜 크다. 커. 아, 이런 길은 조금 힘든데. 오, 테슬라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그래, 긁히지만 않으면 돼. 천천히, 천천히. 힘내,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는 그 어디에도 누가 괴롭히지 않고 긁히지 않고 갈 수 있어. 아, 맞아, 이거?
아, 일단은 지도로 길을 봤을 때 사유지를 진짜 딱 누구 집 이렇게 가는 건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여기저기 강아지가 되게 많습니다. 와, 씨, 너무 좁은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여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그죠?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어, 차는 무사히 돌렸고요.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장사. 네, 진짜 마무리를 위해서 여기까지만 마지막으로 갔다가 모험을 종료하도록 할 텐데. 그치, 이런 길이지, 이런 길이지. 음, 또 이렇게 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아, 내가 힘들게 왼쪽으로 들어갔는데 또 이쪽 길로 오니까 순식간에 도착하네. 아, 나 공기가 좋으니까 계속 창문을 열게 됩니다. 아, 길이 또 험해지기 시작했어요. 오우, 엄청 큰 강아지가 마중을. 아, 안 갈 거야. 누군가의 이 삶의 터전에 들어오니까 또 너무 신기하네요. 정말 최소한의 이 길만 닦은 이런 느낌. 나머지는 진짜 자연 그대로를 받아들인 거잖아요. 와, 신기하다. 와, 또 이렇게 길이 또 이렇게 이어져 있어. 와, 이, 와, 엄청 큰 저 새. 바로 위에 전봇대 있었습니다. 진짜 너무 신기하네.
와, 저 정면에 저 왼쪽 길 진짜 너무 가보고 싶지만 참아야겠다. 차를 여기서 탁 돌리긴 좀 어렵긴 하겠는데 이게. 흠흠, 차 앞에 어떻게든 돌리는 길 찾아가지고 돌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와, 길이 진짜 엄청 길게 이어져 있네. 제가 목적지로 찍은 곳에서부터 훨씬 저 끝까지 이어져 있거든요. 오, 글라인더 소리. 와, 기계 소리. 지금 한창 누군가는 지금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 대박. 아, 여기 지금 이 현 시각 현재 이곳에서 누군, 누군가의 어떤 장인의 실력으로 무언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거 무슨 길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길이야. 무슨 일이야. 와, 와, 진짜 이건 진짜 어마어마하다. 대박. 와, 공기가 진짜 차갑다. 이 공기의 무게라고 해야 되나? 이 차에서 찍히는 공기는 아까랑 다를 바가 없이 영상 칠 도인데 공기의 무게랑 질이 다르다 보니까 다리가 느껴지는 이 공기의 체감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와, 와, 이런 길이 끝없이 지금 지도에 펼쳐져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놀랍습니다. 와, 근데 경사가 너무 높아. 괜히 바퀴가 다칠까봐 그것도 걱정이야. 아, 여기 이렇게 무덤에 이쁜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실화야? 와, 진짜? 이거 진짜 실화야? 와, 가면 갈수록 더 흥미롭네.
뭐야? 끝인가? 아닌데? 확 꺾여 있는 느낌인데? 이거는 뭐지? 더 이상 길이 없나? 이쪽 길로 한번 접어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진짜 내비게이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완전 산 중앙에 지금 왔거든요. 근데 이런 도로가 깔려 있다라는 게 너무나도 놀랍거든요. 와, 지금 경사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진짜 완전 산속 깊은 곳을 이렇게 오다니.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산속 깊은 곳에 바람 하나가 안 불지? 와, 여기서 진짜 펑크 나면 진짜 난 끝이야, 진짜. 와, 어떻게 이런 길이 펼쳐져 있냐고. 아, 나무가 아슬아슬하게 천장을 긁지 않았네요. 아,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나무들이. 와, 이런 느낌 진짜 오랜만인데? 어, 어휴. 뭔가 턱 소리가 난 게. 와! 어, 뭐야? 길이 어느 쪽이지? 길이 잠깐 한번.
이 앞쪽의 길은 지금 낙엽이 쫙 깔려서 너무 위험하고, 오른쪽 길이 좀 잘 닦여 있어요. 근데 안 보여가지고 일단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겠지? 이렇게. 자, 어, 왼쪽 길은 올라간다 쳐도 나뭇가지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정돈이 안 되어 있어서 차가 못 갈 것 같고요. 그나마 여기가 조금 다져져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좀 위험하긴 하네요. 하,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맞니? 흠흠, 슬슬 의심스럽긴 한데 지도에 있는 길의 방향이, 네, 일단 한번 가보시죠. 이게 산책길이 아니겠지? 찻길인가? 일단 지금까지 찻길이었는데, 하, 이렇게 보면 또 찻길인 것 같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거 오른쪽, 아, 여기가 막혀있네. 아, 저 왼쪽이 진짜 찐 찻길인가 봐요. 아, 이거 일단 저 앞에 저렇게 이쁘게 깔려있는 거 보면 구경이나 한번 하고 가보시죠. 아, 여기 돌릴 수가 있으려나? 아, 저 길 끝까지 가보고 싶었는데 좀 아쉽게 됐고요. 아, 여기 진짜 관리를 엄청 잘 해놓으셨네요. 와. 아, 요렇게 되어 있군요. 안녕하십니까. 낯선 사람이 잠깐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지나가던 길이니까 용서 부탁드리고요. 제가 모험을 하다 보니까 이 산을 통과할 수 있을까 싶어서 잠깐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방해했다면 너무 죄송하고 저는 가던 길 무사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히 쉬십시오.
아, 차 돌릴 수 있겠지? 와, 소나무 너무 멋있다. 아, 일단 굉장히 너무 아쉽습니다. 아까 그 길이 아, 막아놓은 이유가 이런 이유에서였군요. 이제 잘 빠져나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뭐 이런 세상이 존재하다니 좀 놀랍네요. 와, 산속 깊이에 이런 곳이 숨겨져 있을 줄이야. 저 오른쪽으로 못 가서 너무 아쉽네요. 진짜 지도상에는 길 따라가면은 완전 다른 곳으로 나갈 수 있었을 법 했는데, 네, 천천히 여길 빠져나가면서 이제 왔던 길 되돌, 되돌아가는.
colloccollo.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